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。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。あなたと会うたびに全てを忘れてしまうの。はしゃいだ私は夜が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。素肌にキラキラ珊瑚礁、二人きで花探でもいいよ。あなたが好き、ああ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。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。涙こぼれる優しい目をしてみないで。うつむき私を見ると花びら照れてほしいよ。渚は恋のすぐり、二人の恋が血が冷めてもいいよ。あなたが好き、ああ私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。青い風聞いて走れあの島へ。
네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한국의 보통은 마포구 홍대 쪽에서 활동하고 있는 라이브 아이돌 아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존에 봤던 분들도 많으시고 오늘 처음 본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저는 보통 소통을 트위터에서 많이 하고 있고요. 오늘 보시고 조금 괜찮으셨다 하신 분들은 트위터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성동구 한마당 축제 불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오리지널 곡들로 준비해봤으니까 앞으로 세 곡 더 재밌게 한번 즐겨볼까요? 네, 그러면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른 아침 눈을 뜨고 깨어나 기대하며 하루 시작했었지. 매일 반복된 모든 사이클 지루한 일상에 지쳐만 가지. 그러던 어느 날 네 앞에 살짝 스며든 햇살처럼 그렇게 널 미소로 좋아질 거야. 다독여줬던 너 닫혀 있었던 그 문들이 열리고 있어 for you. 아직은 조금 자신이 없지만 널 향해 놓여진 다리를 건너 용기 내서 이제 다가갈게. 두근두근대는 터질 듯한 내 이 마음이 네 곁에 다가가 반짝여 빛나고 별빛보다 밝은 널 향한 마음은 네 곁에 있어서 정말 커질 거야. 가끔은 힘들어 지치고 울어도 너를 생각하며 다시 일어날게.
소중한 널 보며 이렇게 노래해. 함께 웃어주는 너와 함께 있을 때면 행복한 마음에 달려보네. 항상 네 곁에 머무르며 용기를 주고 날 끌어오고 싶어. 때로는 가려진 미래에 주저할 때도 있겠지만 괜찮아, 다가올 미래를 믿었잖아. 모두 잘 될 거야. 시간이 가면 그 언젠가 함께 했었던 별빛 내리던 그 시간들과 추억도 흘러가겠지. 걱정하지는 마, 그래도 괜찮아. 주저하지 않고 달려갈게. 두근두근대는 터질 듯한 내 이 마음이 네 곁에 다가가 반짝여 빛나고 별빛보다 밝은 널 향한 마음이 네 곁에 있어서 걱정하지 마. 가끔은 힘들어 지치고 울어도 너를 생각하며 다시 일어날게. 소중한 널 보며 이렇게 노래해. 함께 웃어주는 날 너무 좋아해. 저기 저 하늘에 가득 펼쳐진 별처럼 빛날 우리의 나날들, 어두운 밤을 환하게 밝혀줄 별빛이 되어 널 이끌어줄게. 그대 곁에 눈을 고개 우릴 기다릴 거야. 두근두근대는 터질 듯한 내 이 마음이 네 곁에 다가가 반짝여 빛나고 별빛보다 밝은 널 향한 마음은 네 곁에 있어서 miracle 있고요. 너를 생각하며 다시 일어날게. 소중한 널 보며 이렇게 노래해. 두근두근대는 터질 듯한 내 마음이 하늘에 떠올라 너만의 별이 되어 쏟아져 내려와. 항상 변함없이 너를 비춰줄게. 영원히 너만의 별빛이 될 거야. 소중한 널 보며 끝까지 노래해. 이제 웃어볼래. 그 미소가 좋아.
조금 더 선명하게 편안한 행복을 그려 우리의 색으로. 살랑불어온 바람이 스치며 살짝 흩날리는 그 바람소리 가슴이 내려와 내 맘에 피어난 작은 설렘이 번져 옅어져가는 이 얼굴 덕분에 여러 색으로 물들어 살며시 상상해왔던 모든 순간이 현실이 될 거야. 손끝으로 그려봐 누구보다도 내 비밀을 너와 내가 만든 둘만의 universe 투명한 기적을 새겨 얇게 버스를 감아 끝없이 펼쳐지는 저 희망의 빛을 새겨 miracle 아주 현 반짝이는 for you 하나 둘 셋 하면 같은 색으로 물들어가 조금 더 선명하게 우리의 색으로
돌아
네가 나 이끌어 잠들었던 어두운 계절을 지나 여러 빛으로 물들어 살며시 나에게 다가오는 햇살 따스하게 스며들어 안아있어. 깊은 네 마음속에 박힌 하늘을 그려 벅차오르는 지금 저 너머로 날아갈 수 있게 너와 내가 만든 둘만의 universe 투명한 기적을 새겨 얇게 버스를 감아 끝없이 펼쳐지는 저 희망의 빛을 새겨 miracle 숙여내려 반짝이는 for you 하나 둘 셋 하면 같은 색으로 물들어가. 따뜻한 온기와 손끝으로 비치는 빛이 점점 선명해져 감춰두었던 날개를 꺼내 하늘 위로 조금 더 높이 좀 더 멀리 가까워지는 하늘 날아가고 있어.
너와 내가 만들어갈 단 하나의 우연한 기적이 만든 영원을 노래할게. 끝없이 펼쳐지는 저 희망이 잊혀질 거야. 너와 내가 만든 둘만의 universe, 희망이란 새로운 그는 우리의 세계. 꿈꿔왔던 컬러풀 너와 내가 함께 만들어간 추억, 눈부신 희망 가득 담아서 조금 더 선명해진 커다란 행복을 담아 내게 전해줄게.
나는 내가 세번
Oh my god, 정말 말도 안 돼. 첫눈에 반해버린 걸. 온종일 I think about you. 머릿속이 너무 혼란해. 어색한 내 표정과 말투, 행동 하나하나까지 특히 자꾸 신경 쓰는 이유 너 때문인가 봐. 숨길 수 없어 이제. Get out of my control. 확실히 보여줄게 CUPID. 네 맘이 다가가는 마음속 깊이 완벽 love. Baby, 살며시 다가가 내게 사랑을 말할 거야. Oh my, 네 맘을 확실히 겨눠서 Give me a shooting heart. Sweetie, 주문을 걸어 너에게 좋아하게 될 거라고. Listen to me, Cupid. 이 심장을 멈출 수가 없어. 두근두근 떨리는 Cupid, be my heart. 뭐랄까 말로 표현 못해. 이런 기분은 나 처음인 걸. Baby, everything about you. 알고 싶어 내게 말해줄래. 마주친 시선 속 시그널 보는 내 맘을 내게 맡기고 잠시 숨기려 해봐도 어쩔 수 없는 걸.
애매한 그 표정이 말 들었다 놨다 해. 확실히 말해줄게. 네 맘 가까이 마음속 깊이 만나버린 널 Baby 살며시 다가가 내게 내 맘을 전할 거야. Oh, 네 맘을 확실히 겨워서 지금 위에 shooting heart 스릴이 주문을 걸어 너에게 사랑하게 될 거라고. 외로움이 큐피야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어. 짜릿하게 번져와 Cupid in my love. 사실 난 알고 있어 널. I know you love me. 좀 더 가까이 못 이기는 척 다가와줘. 모른 척은 말아줘. 나 지금 완벽히 내게 버린 넌 나를 좋아해. 눈치 척하지 마 so into you. 준비됐어 타겟은 바로 너. 내 맘을 확실히 담아 지금 바로 shooting 널 내게 들리게 말해줘. 너도 나를 사랑한다고. Listen to me Cupid. 이리 와 내게 속삭여줄래. 두근두근 떨려와 Cupid be my heart.